아, 봄 콱의 향기가 느껴진다. 다음 상대 LG인데 어떡하려고 그러냐. 3월 30일 일요일, 오늘은 KT가 롯데를 상대로 4대4 무승부를 거뒀다. 투타끼리의 부조화가 아주 극에 달했던 날이었다. 1회 말 시작부터 2루타를 맞으며 무사 2루. 아니 이게 말이 되냐. 범력타로 무사 1, 3루. 그래도 땅볼 삼진 땅볼로 기적의 무실점을 만드는 고영표. 3회 말 무사 1루의 상황. 전준우를 삼진으로 잡는 동시에 강백호의 정확하고 빠른 송구로 투아웃을 한 번에 잡는다. 4회 말 또 나승엽이냐. 솔로 홈런으로 점수를 내준다. 다음 타자에게 볼넷을 내주고 또 범력타다. 그래도 삼진과 땅볼로 마무리하는 고영표. 5회 초 문상철 안타, 로하스 볼넷, 오윤석 희생번트로 1사 2, 3루. 여기서 나오는 연속 삼진. 이걸 못 받아먹고 있네. 5회 말 장두성 안타, 전준우 범력타. 무사 1, 2루. 손호영을 삼진으로 잡았지만 볼넷 허용 1사 만루. 희생플라이로 2대0. 그래도 싸게 막았다. 7회 초 김상수 볼넷, 황재균 안타로 1사 1, 2루. 여기서 우중간을 가르는 오윤석의 2루타. 주자들을 모두 불러들인다. 배정대 내야 안타로 1, 3루. 이어지는 로하스의 희생플라이. 역전 성공이다. 8회 말 원상현이 올라온다. 커브로 삼진을 잡고 안타를 맞지만 병살로 깔끔하게 마무리. 9회 말 박영현이 올라온다. 선두 타자부터 볼넷. 희생번트로 1사 2루. 여기서 2루타를 쳐맞고 있네. 하, 뭐가 문제냐 대체. 후속 타자를 삼진으로 잡고 전준우의 타석에서 공이 빠진다. 하지만 주자의 오버런으로 마무리. 10회 초 안타 볼넷 고의사구로 1사 만루. 여기서 또 연속 삼진 크크크. 외야로 하나 보내는 게 그렇게 어렵냐. 11회 초 유격수 실책 볼넷 볼넷으로 1사 만루. 허경민의 타구를 레이예스가 소녀 송구로 보답하며 1점 추가. 이제 잘 막기만 하면 된다. 11회 말 우규민이 올라온다. 2사 3루의 상황. 한태양의 땅볼에 허경민의 밸런스가 무너지며 다시 동점. 다음 타구를 허경민이 처리하며 경기 종료. 지금까지 선발 투수들은 다 잘해줬다. 타선 제발 좀 분발해라. 그리고 불펜은 다 좋은데 너는 뭐 하는 거냐 진짜. 빨리 폼 되찾아라. 10화길지 끝.